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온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란 말씀으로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합이 신속하게 이루어집니다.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여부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예루살렘을 확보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기회주의자들과 모리배들의 모략과 술수를 헛되게 하시고 주님 뜻을 구하고 주님만 의지하는 다윗의 힘이 되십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상이지만 그것이 정직하고 올곧은 길을 걷는 사람에게는 변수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에 동행하시고 가장 좋은 목적지로 이끄시는 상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철옹성을 의지하던 여부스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한 다윗은 성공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고 정복 못할 산성이 없음을 믿었습니다. 가진 것도 능력도 기회도 없다며 비관하지 말고 하나님을 동반자로 삼아 인생을 승리로 이끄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인생의 풍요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